이게 휴지통이라고? 인테리어 안성맞춤 휴지통 탑 쓰리. 이 뚜껑이 달린 자동 쓰레기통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모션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손이나 발로 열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이나 욕실, 주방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라운드 형태로 세련되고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패드 방식이라 사용하기도 쉽고 스탠딩 구조라 공간 차지도 적어요. 깔끔한 집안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동 센서 쓰레기통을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로마 줄무늬 디자인이 세련돼서 욕실이나 주방에 두기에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감응형이라 손도 대지 않고 열 수 있어 위생적이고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쉽습니다. 칠 리터와 구 리터 용량이 있어서 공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좋네요. 친환경적인 요소가 마음에 들어서 더욱 애정이 갑니다. 이 쓰레기통 덕분에 청소가 한층 수월해졌어요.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주방 쓰레기통은 정말 실용적이에요. 벽걸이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환경을 생각하는 저에게는 큰 장점이었어요. 변기 종이 보관 양동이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뚜껑이 있어 냄새 걱정도 덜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것 같아요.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